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꼬예유입니다. 제가 지금 녹화 처음부터 이렇게 한숨을 쉬고 있는 이유는 오늘 녹화를 킬라고 마인크래프트 1 오늘의 컨텐츠 내용은 벌써부터 설명이 다 끝난 것 같네요. 아무튼 아니 1.19.4 버전 처음 켜가지고 녹화를 딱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마크가 전체 화면 하니까 렉이 엄청 심한 거야. 그냥 말이 안 되게 심한 거야. 막 그냥 뚜두두두두두두 끊겨가지고 프레임 무슨 뭐 30 나오는 줄 알았어. 그것 때문에 지금 거의 한 3시간 동안 개고생하다가 왜인진 모르겠지만 옵티파인 까니까 해결이 됐습니다. <laughs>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방금 보신 것처럼 구독을 누를 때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파쿠르 맵 여기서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뭐 저번 파쿠르 때 30만 명 감사합니다. 30만 Q&A를 한다고 하고 여태까지 녹화를 안 하고 있습니다. 왜? 그 다른 방식의 Q&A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 구상이 안 끝나요. 그래가지고 아마 그냥 Q&A로 <laughs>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1.19.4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된 완전 새롭게 나온 파쿠르 맵을 진행을 해볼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파쿠르 에그라는 이제 맵이고요. 되게 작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커요. 감사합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가보자! 파쿠르 에그. 오늘의 파쿠르 맵이죠. 오케이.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어우, 드디어 시작하네. 한 3시간 동안 개고생했네. 근데 이거 내가 미리 테스트를 못 해봤거든? 그래서 뭐 다른 버그가 있을 수도 있어. 잘 되는 것 같죠? 체크포인트 되는 거 보니까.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 플러그인이 제가 기존에 이제 진행하던 컨텐츠 제작자분이 만드신 게 아니라 다른 개발자분이 만든 거거든요. 이 구독을 하면은 어떤 그 작동을 하는 시스템? 그 개발자분이 저 연락이 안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제발 연락 좀 주세요. 이거 버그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옆에 여기 모니터에다가 구독자를 띄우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구독이 만약에 안 되면은 수제로다가 죽어야 되거든요. <laughs> 아니 지금 원래 녹화에다가 텐션을 다 써야 되는데 오늘 이거 뭐 이상한 버그 고치느라고 마크 이거 고치느라고 여기다가 텐션을 다 써버려가지고 지금 너무 힘듭니다. 오늘 힘든 만큼 집중해가지고 그냥 후딱 깨버릴게요. 뭐 새로 나온 맵이라고 하는데 뭐 새로 나와봤자지. 이 맵 제작자분이 약간 좀 뭐랄까 전통적으로 15분에서 20분이면 끝나는 그런 파쿠르 맵을 만드시는 분이거든요. 오오. 야, 근데 이거 맵이 좀 어렵다. 길 찾기가 좀 어렵네. 깜짝이야. 감사합니다. 슛, 슛, 오케이. 여기서도 타. 맵이 뭔가 좀 되게 길 찾기가 어렵게 돼 있는데? 좋구요. 그냥 논스톱으로 가버려. 슛. 체크포인트 해두고 여기로 살짝 가서 오케이. 여기.
<laughs> 리스폰 지점이 되는데 여기? 여기로 가서 이거 밟고. 이거 맵이 좀 어렵게 돼 있다잉? 뭐야? 어? 잠깐만요. 이거 체크포인트 분명히 했는데? 체크포인트를 했는데 왜 여기로 돌아오는 거지? 아무튼 구독 감사합니다. 오케이, 체크포인트. 오케이, 체크포인트. 뭐야, 다 했는데? 뭔가 잘못됐는데요? 이거 어떻게 하냐? 잠시만. 여기 어떻게 감? 문 닫혀있고. 어? 야, 맵이 어렵다. 아니, 이게 이 제작자가 만든, 이 해외 제작자인데, 이 해외 제작자분이 만든 대부분의 파쿠르 맵은 좀 보기 쉽고, 누가 봐도 여기가 길입니다, 약간 요런 식으로 되어 있던 맵들이었는데, 이번 맵들은 좀 되게 그 길 찾기가 어려운 느낌이 좀 많이 든다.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응? 아! 아, 오케이. 자, 이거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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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라라라라라. 아, 이거 빨리 가야 되네. 이거 뭐야, 이거. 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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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오케이. 탁, 탁, 탁. 으악! 아니, 잠깐만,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움? 아니, 오늘 맵 왜 이렇게 어려움? 아, 테스트 하고 올걸. 아니, 맵이 왜 이렇게 어려워? 원래 이 사람 약간 초보자들을 위한 그런 파쿠르 맵 만든 사람 아니었어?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 10번, 20번, 40번 이렇게 구독자가 증가하면 처음부터 깨야 되기 때문에 지금 좀 불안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뭔가 좀 구독이 많이 안 눌릴 수 있습니다. 영상을 녹화하는 동안. 왜냐면 사람들이 많이 구독을 눌러주는 그 시간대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시간대에 녹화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갑자기 마인크래프트가 렉이 엄청 심해지는 바람에 그 시간대에 녹화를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 또 맵이 어디죠? 아니 뭐 맵이 왜 이렇게 어려워? 여기로 가는 게 아니었네? 여기로 가는 거였네? 어디야? 아, 여기 점프인가? 점프. 아, Good. 감사합니다. 점프해서 꿀블럭 탁, 탁, 탁. 오케이. 탁. 좋구연. 아, 여기. 아닌가? 아닌데? 어? 오! 그렇지. 뭔가 이상하더라. 어? 이런 식으로 이상한 그림 보이면은 나는 무조건 의심하고 본다고. 또 올라가서 슬라임 점프. 뭐죠 이거? 잠깐만. 아니, Easter egg였잖아. 오, 뭐임? 나 Easter egg 찾음. 여길로 가는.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맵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뭔가 했는데 요런 식으로 숨겨진 길에도 Easter egg가 있네요. 아, 나 이거 몰랐네. 여기도 뭔가 있나? 여기 없지. 탁, 탁. 아! 아, 딱! 뜨거! <laughs> 아! 어렵네요. 뭐?
아이 그만! 올라가. 요렇게 요렇게. 아! 아니 아직 반도 못 온 것 같은데? 아, 쉽지 않네요. 예전에 내가 했던 맵들은 대부분 좀 쉬운데 길었다면은 이번에는 어렵네. 어려운데 기네. 여기도 샥 뭔가 여기서 나이스! 감사합니다. 잠깐만, 근데 뭔가 잠깐만 10번 넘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 근데 지금 왼쪽 모니터에서는 10명이 안 지났거든요? 왜 10명이라고 뜨지? 자, 여러분들 지금 버그가 난 것 같습니다. 왼쪽 모니터 구독자 증가 추세는 10명이 안 지났어요. 마크에서는 10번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규칙은 규칙이니까 버그이니까 처음부터 다시 합시다. 자, 내가 어디까지 간 거야? 내가 지금 여기까지 온 거지? 와, 야, 이거 어렵다. 아니, 이거 한 30분 걸리겠네. <laughs> 야, 다시 출발해. 여기 그림 넘어가면 뭐 있죠? 그렇지. 뭔가 있을 것 같더라. 아! 감사합니다. 샤라락. Good. 구름 딱 밟아주면 으악! 자, 다시 가. 절대 방심하지 마. 이 맵 제작자 약간 도끼를 품었어 지금. 맵을 어렵게 만들기 위해서 별의별 지금 으악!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오, 근데 더 이상 뭔가 구독이 안 눌리는 듯한 느낌? 뭔가 좀 시원섭섭한 느낌? 왜 10명 구독되고 안 눌러주지? 뭐 하시고 계시나요? 내가 여기서 처음으로 돌아갔던 것 같은데. 슛! 띠용. 아, 오케이! 체크포인트. 깔끔합니다 지금. 아니 근데 왜 구독을 아무도 안 눌러주시지? 아니 생각해보니까 지금 파쿠르 하고 있는데 구독이 안 눌러지고 있어. 약간 서운할지도. 여러분 눌러주세요. 잠깐만, 버그인가? 아니네, 버그가 아니었네? <laughs> 아니 이게 버그가 아닌 게 더 실망스러운데. 어우 뭐야. 오! 감사합니다. 이 한 명의 구독자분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방금 눌러주신 구독자분 덕분에 갑자기 기운이 살아났어요. 아, 여긴가? 으아! <laughs> 이런 미친. <laughs> 와, 이 맵 제작자 뭔가 그 사악한 그 도끼를 가득 담고 있는데 맵 제작에서? 자칫하면은 그냥 용암 속에 다이브 할 뻔했어. 숨 참고 러브 다이브 당할 뻔. 이거는 딱 봐도 이 슬라임 블럭 밟고 텔포. 나이스. 아, 맵이 좀 많이 어렵네. 이게 뭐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좀 많이 어렵다. 오, 깜짝이야. 어? 화살이 있네? 뭐지? 밟으면 안 되는 게 있나봐. 밟고 어?
<laughs> 아, 밟으면 구독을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Oh yeah. 어? 어? 뭐지? 어? 뭐야? 아, 지금 뭐야? 어? 아, 뭔가 그 시대가 바뀌는 건가? 아, 그러네. 아, 우와, 신기하다. 여길 가야 돼. 여길 갔다가 여기 딱 가. 오케이, 그리고 슬라임 점프? 나이스. 어렵다. 계열받아. 아니 도대체 이 슬라임 블럭에서 점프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다시 재도전. 자, 슬라임. 감사합니다. 어? 자, 열로 안 가도 되고 열로 가도 되나 본데? 점프. 아, 망한 거 아님? 아니, 갈 수가 없는 곳이었네? 아, 나 아니 길이 어디야? 아, 여기서 어차피 일로 가는 거구나. 점프, 점프, 점프. 올라가고 여기로 가서 한 바퀴 돌라서 탁탁 여기로 가서. 오! 감사합니다. 아우, 진짜 화가 나네. 사람을 열받게 하는 파쿠르 맵이야. Good. 잘 만들었네. 극찬입니다. 예! 오 마이, 감사합니다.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가장 듣기 싫은 소리 중 하나죠? 저 소리? 뭔가 이 양털 블럭을 밟지 않으면 warden이 소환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 아, 뭔가 어둠이 붙어있는 듯한 느낌인데? Warden 나오나봐. 이거 잘못하면은. 오케이! 아, 깼다. 야, 20분? 와, 빡세다. 오케이, 여러분들 23분 40초 만에 랭크 몇이냐? 야, 23분 40초가 랭크 A야? 재도전하면은 랭크 S 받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깼습니다. 아, 구독해주신 20명 좀 안 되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아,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쇼.